다이어트를 계획하시는 밸런서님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나만의 간헐적 단식 루틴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안녕하세요. 건강운동 전문가 몸쌤입니다. 다이어트 정말 지긋지긋하시죠? 제가 육아를 하면서 20kg을 빼고 지금 2년차 유지를 하고 있기는 한데요. 확실히 20대와 30대와는 다르게 몸의 탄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결혼 전에도 체중은 지금과 같이 한 55kg을 유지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출산과 근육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복부 지방량이 예전과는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여름이 되기 전에 몸을 재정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저의 식단과 운동에 변화를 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보다 먼저 간헐적 단식 16대 8을 먼저 실천하고 있는 중입니다. 결과는 4주 후에 공개할게요. 그럼 간헐적 단식 입문자를 위한 계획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속적으로 실천이 가능한 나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요요가 오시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첫째, 나의 식사 루틴을 파악해서 단식 시간을 정해야 합니다. 저는 저녁을 굶는 것보다 아침을 굶는 것이 편하기 때문에 아침 시간을 반영한 간헐적 단식을 구성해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녁 8시부터 다음날 정오까지 단식을 하는데요. 저녁을 먹고 나면 대략 8시가 되기 때문에 제가 실천하기 가장 편안한 시간대를 정했습니다. 만약에 아침을 꼭 드셔야 하는 분들은 오전 7시부터 일식을 한다고 치면 7시부터 3시까지 식사 시간이시고, 그리고 오후 4시부터 다음날 오전 7시까지 공복 시간이 되겠죠. 이렇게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시간대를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6대 8 간헐적 단식을 3일 정도 실천했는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15대 9나 14대 10부터 공복 시간을 줄여서 시작하시고 일주일마다 한 단계씩 올려서 16대 8 계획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두 번째, 삼식 정하기입니다. 식사를 꼭 3끼를 하시고요. 식사 8시간 동안 3끼를 몇 시에 할지 정해야 합니다. 저는 1식이 12시 30분, 2식은 3시 30분, 그리고 3식은 7시 30분입니다. 위아래로 1, 20분 정도 조절은 가능하겠죠. 1식은 남편과 아이가 있기 때문에 가정식으로 저는 그대로 먹습니다. 오늘은 미역국이랑 현미밥, 각종 반찬 같은 걸 먹었고요.
2식은 간단하게 간식과 차 한 잔 정도를 먹습니다. 그리고 3식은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먹고 있습니다. 대부분 두부나 양배추 쌈을 많이 먹는데요. 저녁 약속이 있으면 그냥 가리지 않고 먹어도 좋습니다. 8시 전까지 식사를 끝내셔야 되고요. 매일 약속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선 정해놓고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식 중에 1식은 꼭 양질의 좋은 음식을 구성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육류와 생선, 계란, 견과류, 치즈, 버터, 피넛버터, 올리브오일과 같은 단백질과 지방을 늘리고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하루 권장 탄수화물이 약 62.9%, 단백질은 22.9%, 지방은 14.9%라고 하는데요. 감이 잘 안 오시죠? 어차피 탄수화물은 자연스럽게 모든 음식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한 끼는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구성해주세요. 우리 몸은 귀소 본능이 있기 때문에 자꾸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16대 8의 가장 좋은 점은 굶거나 음식을 특정해서 먹지 않아도 된다는 것인데요. 다이어트 할 때 굶거나 영양분이 부족한 음식을 통해 식이요법을 하게 된다면 체중의 숫자는 줄지 몰라도 우리 건강에 가장 중요한 기초대사량과 활동대사량이 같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의 신진대사량이 줄어들어 에너지를 저장하는 몸이 돼버리기 때문인데요. 체중이 빠졌어도 다이어트하기 힘든 몸이 되고 이것들이 반복되면 점점 근육량은 줄어들고 체지방은 늘어나는 악순환이 반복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16대 8은 정말 쉽고 실천하기 좋은 식이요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실천해보세요. 마지막 3단계는 근력운동 10분 그리고 20분에서 40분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운동부터 하나요? 식이요법부터 하나요? 라는 질문을 저는 정말 많이 받는데요. 무조건 답은 운동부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길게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굶으면서 다이어트하면 안 된다와 일맥상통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굶게 되면 에너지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몸은 에너지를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이어트를 할 때 운동을 하라고 하는 이유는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쓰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꼭 병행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특히 근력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 하루에 10분의 근력 운동만으로도 꾸준히 1년 정도를 하면 현재 근력의 약 25%의 근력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고 음식을 주기적으로 먹으면서 신진대사율도 좋아지고 우리 몸은 에너지 쓰는 몸이 되게 되는 거죠.
이 3단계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1단계는 나만의 단식 시간을 정한다. 2단계, 8시간 식사 시간을 정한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는 근력 운동 10분, 그리고 20분에서 40분 정도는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을 실천한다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지 않는 공복 시간에는 배가 고프거나 뭔가가 먹고 싶을 때 딱 먹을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물이고요. 두 번째는 블랙커피 한 잔에서 두 잔 정도, 또는 인슐린을 자극하지 않는 허브차 종류를 한두 잔 정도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간헐적 단식 입문자를 위한 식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말 중요한 3단계, 진짜 우리 몸의 근력을 지켜줄 근육운동 12분 운동을 공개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다짐하셨다면 다음 주 월요일 운동 꼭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신다면 소중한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